가격에 중점 두시기보다는 헤드라인 내용과 그런 점을 함께 보고 반도체 수요 공급에 변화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이 나왔다는 건 그 짧은 사이클에게는 긍정적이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연말에는 훨씬 좋은 장이 열릴 거라 보입니다. 이 양도세와 관련된 수급으로는요.
어떤 분들은 반도체 섹터의 어떤 하향, 안 좋다고 전망이 나왔었으니까 그것을 보고 이번 반등 시 아, 충분해.
네네. 네.
이게 반등의 끝인가 보다 생각하고 파는 분들이 있는가 반면 더 들고 갈 수, 예전 주가를 보더라도 뭐 13만 원 뭐 이렇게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뭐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잖아요.
네.
근데 우리 우루사 이사님은 <laughs> 지금은 아직은 좀 더 보유할 때다.
네. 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그때 빠질 때 한참 고생하면서 value 하단이 뭐 SK 하이닉스 기준으로 뭐 62조 얘기하고 85,000원, 9만 원 이렇게 얘기하면서 플레이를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이 정도로는 뭐 굳이 매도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어렵게 그때에서 고민을 통해서 플레이한 데 대해서 그런 거는 없고요. 이게 반등 나오는 구간에서는 반등의 그 템포라든지 종목 시가총액의 강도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 빠르게 빠지는 장은 아닙니다, 지금. 네.
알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기관의 좋다 리포트와 나쁘다 리포트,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주가의 그 당시 위치, 이거하고 연관을 져봐야 된다.
네.
이런 얘기 하셨었죠.
네. 주가가 그 최근에 평균가 대비해서 한 20, 30% 떠 있다고 하면은 좋은 리포트가 나와도 크게 반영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목표가의 조정 같은 경우가 확 내리지는 못해요. 네, 이게 뭐 어찌 보면 그 기업과의 이해관계도 있다 보니 확 내리지는 못하는데 이 톤을 조절을 하는 거거든요. 얼마 전에 그 네이버의 리포트를 예로 들면 뭐 40만 원으로 목표가는 조정이 있는데 있으면서 톤은 안 좋은 톤으로 냈단 말이죠. 그래서 그 목표가에 대해서 크게 보시기보다는 헤드라인이랑 내용, 그러니까 깊은 내용을 크게 볼 필요는 없고 헤드라인에서 이제 1, 2, 3로 해서 큰 마디가 어떻게 나타나 있는지, 이게 뭐 네이버 같은 경우 예로 들면 기업 내용의 체력 같은 경우는 아직 충분하지만 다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림과는 템포가 늦어지는 것 같다. 그거는 실제로 매도 리포트거든요. 예, 가격에 중점 두시기보다는 헤드라인 내용과 그런 점을 함께 보고, 그 다음에 그 종목 같은 경우가 한 30장 이런 경우 나오는 거 있어요. 그때는 제 애널리스트 분께서 어떻게 보면 이게 되게 이 종목에 대해서 깊게 좀 보고 쓴 리포트다 보니까 그런 거는 풀 내용을 또 꼭 다 보면서 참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사실 원래 지난번에 이제 말씀드린 게 우리 주린이 원금 회복 프로젝트, 좀 안정적으로 그 다음에 어려운 스킬 없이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그냥 시간에 투자를 했을 때, 사고 기다렸을 때 30% 40% 올라갈 수 있는 어떤 포트폴리오 혹은 투자 전략, 요거를 좀 부탁을 드렸는데 오늘 원래 발표하기로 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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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일단 그 이야기 좀 해주시죠.
네. 제가 종목을 선정하는 기준 자체는 첫 번째로 기본적인 본업의 실적이 나오는 기업. 근데 거기 본업 안에서 성장이 플러스 될 수 있는 신사업을 하거나 그러한 기업들을 선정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기본 체력이 있는 기업이겠고요. 그 기본 체력이 두 번째로는 그 전방시장, 그러니까 이 기업이 영위하는 사업이 국내와 글로벌적으로 어느 정도의 그 확산을 할 수 있는지, 그까지 보고, 세 번째로는 현재 주가 시점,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시장의 결부에서 타이밍을 보거든요. 즉, 그 지수 이슈 같은 경우가 있으면은 지수 이슈를 보고, 그다음에 개별주 같은 경우는 모멘텀 일정까지 같이 참고를 해보는데, 뭐 말씀드릴 거는 뭐 SK 하이닉스, L&F, 에코프로 BM, JYP 엔터 이 정도가 대표적이더라고요. 이 플레이 같은 경우가 지금 맞고, 여기에서 빠진다고 하면 또 다른 거를 확산해서 보기보다는 이 대표 종목을 세 가지 군을 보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었고, 근데 이게 시기가 2분기 실적 시즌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조정이라든지 그 요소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기간을 조금 더 변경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8월 첫째 주에 이 포트 같은 경우는 구체적으로 짜서, 구체적이라고 하면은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종목이 중점이 되고 플러스가 되겠죠. 근데 어떤 시가총액에 진입을 하면 되는지, 네, 그것을 해서 말씀드리는 게 맞겠고요.
살 것이냐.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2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더 어려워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렇죠.
전문가분들도.
네.
그거에 동의를 하시는 건가요? <laughs> 베어마켓 랠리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요것이 좀 빨리 끝나고 오히려 그 다음에는 어려운 장이 시작이 될 수 있다.
네.
이 어려운 장이 시작이 되고 난 다음에 투자 전략을 세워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이게 시장이 여기서 안 빠질 수도 있습니다. 예, 보여주는 그대로 그냥 지수는 갈 수도 있어요. 그게 뭐 3,000을 간다, 2,700 간다, 그리고 뭐 2,500까지 상승할 수 있다. 그 전제를 깔아놓을 필요는 없고요. 2분기 실적 나와도 시장은 <clears throat> 예상치보다 좋은 실적이 더 나오고 그 기업 같은 경우가 하반기에도 통 같은 경우가 <clears throat> 충분히 존재한다고 하면은 안 밀릴 수 있습니다. 예. 그냥 거기에 대한 두려움은 저는 열어놓지는 않겠습니다. 시장은 있는 그대로 지금 흘러가는 대로 보고, 다만 2분기 실적을 확인을 하자는 점은 종목별로 변동성이 있거든요. 실적이 잘 나오더라도. 예, 시장에서 이거는 판단을 하는 거죠. 가깝게는 현대차, 기아차 같은 경우 실적 나오면은 밀릴 수도 있습니다. 그 확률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뒤는 주관적인, 그 뒤 같은 경우에 주가 흐름은 나오는 데이터 플러스 주관적인 점까지 포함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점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얘기를 안 하는 거고요.
네.
네. 지금 시장에서 자, 수익 볼 수 있죠. 저희 거래 터지는 종목으로 해서 트레이딩 충분히 해서 하루에도 수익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종목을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는 <clears throat> 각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종목 보면은 들어가고 싶은데 거기에서 손실을 볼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다 보니 저는 현재 시장에서 대표되는 종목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종목을 말씀드린다고 해서 거기에 대해서 수익 보실 수 있죠. 근데 종목 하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떻게 이 종목을 택했고 거기에 대해서 적정 시가총액이 얼마고 그런 플레이를 해놓고 알아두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종목 하나 그거 지금 타이밍이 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생각은 좀 접으시고요. 제가 이렇게 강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지금 장에서 쉽게 막 플레이를 하면 또 결과론적으로 얘기할 수 있죠. SK 하이닉스, 삼성전자 올랐는데 사람들은 얘기할 수 있죠. 내가 3점 얼마에서 사라 하지 않았냐. 저는 그런 얘기 안 합니다. 쓸데없습니다. 왜냐하면 시장 하루하루가 변하기도 하고요. 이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이게 뭐 매체를 통해서도 그렇고 그런 데에 대해서 오도된 판단을 많이 하셨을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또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답답하다 생각하시지 말고 뭐 그 생각은 어쩔 수 없는데 이거를 하나라도 더 도움이 되는 부분을 저한테 찾아가세요. 그게 본인분들한테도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렇지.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너무 답을 원하는 거에 익숙해 있어. 그러니까 아, 이거 사, 이거 사, 이거 팔어, 저거 팔어.
네네.
이게 문제가 아니라 왜 지금 이거를 사야 되는지, 왜 저걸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전반적인 근거라든가 고민, 이런 것을 같이 고민했을 때, 그리고 그거에 동조하면서 나도 한번 생각해 봤을 때, 그게 이제 실력이 느는 거죠.
네네. 네. 네. 네.
시장을 이해하는 폭이 넓어지는 거고.
네네.
우리가 지금 누군가가 뭔가를 찍어주는 거를 사고 팔고 했을 때는 지금은 뭐 운 좋게 뭐 맞거나 틀리거나 해서 이게 뭐 수익이 어떻게 됐든 요거는 그럴 수 있는데 문제는 내 실력이 안 는다는 거.
네. 네네네.
맨날 물어봐야 되잖아요. 1년 후에도 물어보고 2년 후에도 물어보고 3년 후에도 물어보고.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은 잘 모르지만 같이 고민하고 같이 조금씩 실수하고 뭐랄까 성공하고 하는 이 경험들이 쌓이면서 6개월 후, 1년 후, 2년 후에는 혼자서 다 해나갈 수 있는, 예, 그런 이제 실력자가 돼야 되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런 차원으로 네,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정말. 네네. 네.
지금 하나는 그 미국의 다음 주에 그 반도체법이 그 통과될 것이다.
네.
뭐 이런 기사들이 나오나 봐요, 미국에서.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또 우리 입장에서도 이게 상당히 더 좋아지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네. 조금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계륵과 같은 존재가 됩니다. 왜냐하면 중국 입장, 미국 입장을 둘 다 놓고 볼 수밖에 없겠는데요. 뭐 대형 IT 같은 경우는 중국 쪽에 위치한 공장이라든지 그런 요소도 있다 보니 택을 하더라도 좀 애매해지고 그렇지 않더라도 좀 애매해지는 그 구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뭐 그 요인이 통과된다 해서 IT가 더 달리고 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미리 감안이 돼 왔던 부분이고 하다 보니 뭐 하나의 이벤트 요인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IT를 볼 때는 저희가 생각해야 될 점, 어떤 요소가 나왔을 때 이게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가깝게는 SK 하이닉스가 공급을 줄인다는 그게 외신부터 떴고 우리나라에서도 얘기가 나왔거든요. CAPEX 투자를 줄인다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단적으로는 안 좋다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근데 수요 부분의 이슈가 지금 문제가 되잖아요.
네.
수요가 타이트해질 수 있는 게 늘어질 수 있다는 점인데 그게 공급이 줄어들게 되면 우선적으로 주가는 위가 유리합니다. 예. 그게 당장 뭐 6개월 뒤에 반영, 1년 뒤에 반영이든 안 좋은 것을 반영해온 단계에서 지금의 그 수급의 요소, 즉 반도체 수요 공급의 변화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이 나왔다는 건 IT 사이클, 짧은 사이클에게는 긍정적이라고 보입니다. 그것을 구체적으로 해서 뭐 이게 몇만 장 줄어들어서 이게 CAPEX가 뭐 어떤 요인으로 영향을 미쳐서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 공급에서 주는 영향이 얼마고, 자, 그 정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정도로 구체적으로 접근하면은 머리 아프고요. 주가에 대해서 뭐 목표 그것도 달라지는 건 크게 없습니다. 저희는 좀 그런 요인이 나왔을 때는 깊게 해석할 거는 깊게 보되 쉽게 해석할 수 있는 거, 이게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딱 한번 해석을 해보는 그런 부분이 필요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 반도체 산업, 거기도 이슈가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지금의 반도체 지원법이 통과가 되면은 인텔에게만 유리해지는 거 아니냐. 그래서 AMD하고 엔비디아나 이런 쪽에서는 뭐 좀 바꿔야 된다.
네네.
뭐 이렇게 좀 논란이 있는 것 같은데 어쨌건 그것이 됐을 때 우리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어떤 흐름이 나올지에 대해서도 한번 좀 이 통과가 되면은 한번 좀 집중적으로 한번 다뤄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예. 자, 그 다음에 또 한국 증시 관련해서 이슈가 지금 그 양도소득세 그 대주주 기준을 완화한다. 이게 지금 올해서부터 계속 저 뭐죠?
네.
이 신정부 출범하면서 나왔던 공약인데 지금 이게 이제 실행이 되는 겁니까?
네. 네, 이제 뭐 국회적인 측면에 고려는 필요하겠지만은 99% 실행이 된다 보시면 되고요.
그러게 지금 여의도 증권가에서는 지금 이거 관련된 분석 리포트가 아니 저 찌라시라고 <laughs> 그래야 되나?
네네. 네네.
리포트 관련된 것들이 쫙 퍼져요.
네.
일단 지금 기존의 그 법이 뭐냐면은 그 대주주 과표 3억 원 이하는 20%, 3억 원 초과 25%, 이게 양도소득세로 내고 있는데 그 다음에 지분율이 코스피 1%, 코스닥 2%, 코넥스 4% 이상 여기에 이제 해당하는 사람들은 이제 그 세금이 아까 얘기한 대로 그렇게 나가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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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다 본인만이 아니라 그 가족들까지 합산하는 요것이 이제 바뀐다는 거죠.
네. 네.
예, 그것 좀 설명해 주시죠.
통으로 100억으로 바뀔 수 있다는 점이 다뤄졌고요. 이게 바뀌면 일단은 우리나라 시장에 고질적인 점이 있었잖아요. 일단은 추석 연휴 전에는 약하다는 점.
하반기 되면은 일단 전부 일단 팔으느라 정신이 없어요.
네. 네. 그 다음에 연말은 좋지 않은 점인데 올해 시장을 놓고 보면 연말 시장이 좋을 수 있습니다. 이러면. 네. 연말 시장이 좋을 수, 네.
연말 시장이 지금 시장보다는
네, 훨씬 좋을 수 있습니다. 늘 있어왔던 게 이제 없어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연말에 되려 이제 개별주 같은 종목들이 많이 강할 수 있는 점이겠죠. 네.
보통 그 많이 올랐던 그 주식들 그런 경우에 그러니까 큰 손들이 그냥 정리를 하잖아요.
네. 그죠. 네.
그거로 인한 변동성이 있었고 그게 또 그 뭐지 그때 연말에 또 사는 어떤 기회로 삼는 어떤 투자 전략도 있었고 이게 싹 바뀌겠네요, 이제 올해부터.
네. 네, 수급. 네. 네, 네. 네. 그래서 연말에는 훨씬 좋은 장이 열릴 거라 보입니다. 이 양도세와 관련된 수급으로는요. 네.
근데 일단 연말만 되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래서 변동성 때문에 다른 대주주에 해당 안 되는 사람들도 전부 매도 시점을 노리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주가가 그때 되면 빠질 거라고 생각하니까.
네. 네.
이제 이런 것들 한국 시장만의 이 좀 뭔가 특징이랄까 좀 안 좋았던 현상 요게 이제 사라지겠네요.
네. 그래서 연말장이 좋을 수 있겠고요. 그 연말에 언제나 그런 거를 많이 해왔어요. 뭐 작년 말 같은 경우는 셀트리온 관련된 이슈도 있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게 빠진 타이밍에서 어차피 차익이 나오는 그 플레이를 원래는 늘 많이 해왔었거든요. 근데 작년 말에는 위메이드였습니다. 위메이드 대주주 이슈 이 종목을 좀 빠졌을 때는 이거를 채우는 단계에서 이틀을 계산하고 1월 초에 이제 어차피 빠진 물량이 채워 넣어야 되니까. 근데 그게 쉽게 맞지는 않았어요. 차익은 났는데 장이 되려 1월은 박살이 났었거든요. 네, 수급 이슈로 그렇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은 단적으로 하나의 이벤트 요소기는 하고, 근데 그 플레이 자체가 이제 긍정으로 열어둘 수 있는 거죠. 연말에. 장이 연말은 수급만 놓고 보면 우리나라가 겪었던 글로벌 시장에서 외면되는 부분을 이제는 탈피해서 지금보다는 좋은 시장이 열리리라 봅니다.
롯데정밀화학에 대해서 좀 질문을 주신 것 같은데 아까.
롯데정밀화학 같은 경우는 이번에 한번 뜰 수 있었는데 뜨지를 못했습니다. 그 요소가 비료와 관련해서는 저번 사이클 때는 수혜 요인으로 인해서 2년 연속으로 거의 막 500%, 700% 이런 식으로 실적의 증대가 나타났었거든요. 그렇다 보니 저희가 그 학습된 사이클을 바탕으로 이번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슈를 통해서 대입을 했었고, 거기에서 미국 같은 경우에 모자이크, 우리나라 같은 경우 남해화학이라든지 이러한 종목들의 주가가 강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찾았던 게 비료의 원료가 되는 기업들을 찾은 거죠. 그게 롯데정밀화학이었습니다. 근데 그 효과가 없었던 거죠. 시장에서 그 한 차례 그 수요 사이클을 겪어서 공급에 대입을 해보니 아, 그만큼의 요소가 안 나타나는구나 라고 실적을 1분기에 받고 2분기에서는 꺾일 수 있겠다는 판단에서 주식들을 거진 다 팔아버렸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들고 있는 분 입장에서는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아요? 물리신 분들이겠죠, 그러니까.
저라면은 네, 기술적 반등 정도의 수준을 기다려서 매도를 하겠고요. 여기에서는 기술적 반등 같은 요인은 뭐 한 1차적으로 7만 원 정도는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네, 그 정도에서는
기술적 반등이 얼마 정도?
7만 원 정도 1차적으로.
아, 7만 원 정도 반등이 되면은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일단 주가가 이렇게 한 차례 빠져 있고 레벨이 또 한 차례 떨어졌을 때 같은 경우는 주가가 기는 모습, 이 구간에서 기는 모습이 연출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달라지는 요인이 없어도 뭐 수급적인 저항으로 기술적 반등은 있거든요. 네, 그때 플레이를 하면 되겠고, 또 다른 요인, 뭐 모멘텀의 발생, 말씀드린 것처럼 뭐 중국의 그런 정책 변화, 뭐 그게 없다고 하면은 지금 화학주는 좀 힘든 구간이라는 결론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금호석유 꼭 좀 봐달라고 해바라기님.
아, 네.
그러니까 지금 화학주가 너무 안 좋아서 다들 이 들고 있으신 분들은, 왜냐면 실적으로 보면 금호석유도 정말 싼 주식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예, 저평가돼 있다고.
일단 금호석유는 그 코로나 때 호황이 있었습니다. 니트릴 장갑이라고요.
네.
저희가
라텍스 우리 음식 만들 때 찌는 고무장갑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찰싹 달라붙는 거.
네.
예.
그게 또 코로나 특수로 인해서 많이 판매가 됐다 보니까 그때 호황이 나타났었고요. 근데 그 호황을 지나서 지금은 뭐 판매가 줄어든 상황입니다. 그리고 화학 쪽에서 봐야 될 거는 제품과 원재료의 스프레드인데 그게 일부 턴을 하는 상황에서 주가가 망가졌습니다. 이와 같이. 그러면 여기에서 생각을 해야 될 점은 화학주 같은 경우는 싸다고 접근할 점은 아니라고 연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쉽게 저점을 잡는 플레이도 애매합니다. 중국 쪽의 경기 요소 중에서 국경제의 부양이나 그 측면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쉽지 않겠고요. 대응 방안은 원래 종목들이 빠져 있는 것 중에 대응은 업종에서 교체할 수 있는 요인이 있는 쪽으로 갈아타거나 아니면은 다른 대표주 쪽으로 교체하는 게 맞는데 주가 흐름을 봐서는 손실이 꽤 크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급락을 했네요. 차트가 최근에.
네, 이때가 한번 또 유가 같은 경우 변화 있었을 때 이후로 화학주가 반등 못 나오고 꺼져버렸거든요. 되려 데이터 같은 경우가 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데이터를 시계열을 크게 봤을 때는 아예 꺾여 내려가는 단계다 보니까 지금 또 그런 회복은 없습니다. 추가 매수는 절대 아니겠고.
그러니까 지금 화학주 같은 경우는 사실 경기 사이클이 오잖아요. 몇 년에 한 번씩.
네.
그러니까 작년에 이제 왔었고, 그리고 지금 피크 아웃 논란 때문에 지금 가라앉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게 정말 아주 고점에 사신 분들은 몇 년 후, 그러니까 보통 화학주 또 한 번씩은 오니까 차트를 보면은 월봉상으로 보면 그때까지 기다리든가 아니면 손절하고 뭔가 다른 대안을 찾는 게 낫다.
네. 네네. 네.
지금 단기 반등이 오게 되면.
네, 그게 낫습니다. 예, 무조건 반등 나오면 무조건 손절입니다. 무조건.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화학주가 작년에 괜찮았었는데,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누구나 1시간 안에 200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